첫 번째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 그동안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 저 보고 싶었어요? 오늘 7년 만에 이렇게 콘서트에서 여러분들 뵙게 됐는데 무려 7년이에요, 7년. 여러분들도 저 많이 기다리셨어요? 진짜 무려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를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드립니다. 그 어느 공연보다 오늘이 얼마나 떨리던지요. <laughs> 이번 공연은 제가 Light Year라는 이름을 붙여줬는데 이게 빛의 거리라는 그런 천문학적 용어예요. 근데 제가 여러분들과 그동안 걸어왔던 그런 길을 회상하면서 이 이름으로 지으면 너무 멋있겠다고 생각했어요. 여러분들 마음에 드세요? 그래서 더욱이 이번 공연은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 하시는 여러 많은 곡들과 제가 그동안은 무대에서 잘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던 곡들로 구성해봤습니다. 물론 오늘 자리가 이렇게 의자, 착석에 자리가 있지만 좀 일어서 주시면 어떨까요? 힘드세요?